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여기는 일본의 오사카입니다. 저는 오늘 굉장히 특이한 지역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바로 니시나리 아이린지구라는 곳인데요. 일본 오사카의 슬럼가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일본에서 거의 치안이 가장 안 좋다고 손에 꼽힐 정도로 좀 위험지역, 이렇게 좀 인식이 되어 있는 그런 곳입니다. 이 아이린지구가 슬럼가라는 인식을 갖게 된 이유, 제세계 이 차 대전이 끝난 이후에 일본이 경제가 빠르게 성장하기 위해서 그때 당시에 노동자들 그리고 항만에 관련된 그런 많은 사람들이 필요로 했고, 그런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해서 약간 뭐랄까 노동자들이 살게 된 그런 지역이라고 해야 될까? 그런 식으로 출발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천구백구십 년대 일본 경제 굉장히 장기 침체했었잖아요. 버블이라고 하는 그 당시에 이제 경제가 너무 나빠지면서 노동자들은 거기서 하나 둘씩 빠져나가기 시작하고, 왜냐면 일거리가 없어지니까. 그 다음에 일거리를 잃은 그런 직장을 잃은 노숙자들이 모여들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노숙자가 많아지니 치안이 안 좋아지기 시작하고 사건 사고가 많이 터지고, 그 다음에 또 아시잖아요. 그런 노동자들이나 이런 분들 술도 많이 드시잖아. 그러니까 술집, 아주 싸구려 선술집이 발달하게 되고, 그러면서 막 성매매도 이루어지고, 그러니까 굉장히 안 좋은 것들이 그렇게 막 생겨나기 시작했나 봐요. 그래서 한때는 치안이 너무너무 안 좋은 곳으로 인식돼 버리고 뭐 여행객들도 잘 안 가고 막 그런 음, 지역이었나 봐요. 이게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냐? 그것도 아닙니다. 시내 한가운데서 조금만 가면 있는 지역이라고 해요. 오늘 거기서 일 박을 하면서 <laughs> 직접 한번 체험해 보려고 합니다. 생각해보니까 일본 와가지고 지금 커피를 한 잔도 안 먹었는데 일단 커피 한 잔 먼저 먹으러 갑시다. 스타벅스 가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가자. 스타벅스는 톨 사이즈가 사백구십 엔이네요. 한국 돈으로 한 오천 원 정도 하는데 비슷한 것 같다, 한국이랑. Thank you. 음, 여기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이렇게 주는구나. 제가 굳이 일본까지 와가지고 그 많은 일본 커피숍 중에서 스타벅스로 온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 트래블로그 캐시백 백 퍼센트 캐시백을 하고 있대요. 트래블로그 비자 카드 있으면 그 어플에서 응모만 해놓으면요, 전 세계 어디 스타벅스를 가도 오, 백 퍼센트 캐시백을 해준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제가 사백구십 엔 주고 먹었는데 한 달 정도 후에 다시 돈이 들어온대요. <laughs> 광고하는 거 아닙니다. 저도 돈 아끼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어플 들어가 봤는데 이게 언제까지 하는 거냐? 유월 삼십일까지 하는 행사인데, 아이 뭐야 씨, 건당 오 불 이상 결제 시 오 불 주는 거였네. 미화 오 불 이상. 근데 지금 이거 사백구십 엔이니까 한 삼 불밖에 안 할 거 아니야. 에이 젠장.
자, 일단 지하철을 내렸습니다. 제가 있던 신사이바시에서는 세 정거장인가 밖에 안 되네. 금방 옵니다, 금방. 일단 지하철을 내렸을 때 어떤 느낌은 여기 지금 내리는 사람들, 일본 사람들도 그렇고 옷차림이나 이런 거는 지하철에서는 이 밖에가 슬럼가라고 느껴진다는 느낌이 일도 없습니다, 일단. 하지만 여기서 나가면 바로 슬럼가라고 불리우는 그 니시나리 아이린지구라는 곳이라니까 글쎄요. 근데 여기도 관광객들이 많이 온다고 합니다. 왜냐면 여기가 아무래도 치안에 대한 문제가 많고 약간 슬럼가라는 그런 인식이 있다 보니까 숙박비가 굉장히 저렴하다고 합니다. 일단 밖으로 나왔는데 지하철 내부와 바깥은 또 느낌이 조금 다르긴 하네. 그죠? 이런 건물들이 약간 이렇게 <laughs> 뭐라고 할까? 약간 이렇게 마무리를 하지 않은 듯한 요런 <laughs> 요런 시멘트 이런 건물들도 있고, 요렇게 상가가 그 도톤보리 쪽에 신사이바시 쪽에 있는 이런 것들이 있는데 거의 대부분 문을 닫은 듯한 느낌? 제 저 뒤쪽으로 보면 대낮부터 술을 먹고 있어요. 그러니까 길거리에서 그냥 분위기가 <laughs> 조금 다르긴 하다. 다 문 닫았습니다. 장사가 안 돼서 그냥 아예 다 영업을 안 하는 거야? 아니면 저녁 때 켜지는 거야? 아, 저녁 때 켜지겠구나. 이런 약간 가라오케 같은 그런 술집인가 보네. 확실히 뭔가 허름하고 다 문 닫아 있는 듯한 느낌이고, 이것도 다 술집 같은데? 여기서 이제 숙소 바로 코앞에 있다고는 하는데 문제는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조금 넘은 시간이에요. 이런 시간에는 일본에서는 얼리 체크인을 절대 안 해주니까 무거운 가방이라도 좀 맡기고 그리고 나와서 점심 식사를 먼저 좀 해야겠습니다. 잠깐만, 요 건물인데? 요게 제 숙소거든요. 일단 짐을 맡길 수 있는지 먼저 체크 좀 해봅시다. Can I check in now?
Yeah, I will check.
아, 오케이 오케이. 오백 엔밖에 안 하는데 조식이 괜찮게 나오는데요? 내일 아침에 이거 먹어야 되겠다.
Uh, check-in time after three P M.
아, 아, three P M.
Hmm, okay, sorry.
<laughs> 아, can I leave my bag?
Oh, yes, yes.
Okay, thank you. 근데 제가 지금 들어가려는 이 숙소 오아시스라는 이곳이랑 요 바로 앞에 있는 이 호텔 미카도라는 요 두 숙소 중에 제가 고민을 했거든요. 왜냐면 이쪽에 이제 저렴한 숙소들을 조금 찾아보다 보니까 화장실을 공용으로 사용해야 되는 숙소들이 되게 많대요. 그러니까 가격은 싼 대신 그러니까 방 진짜 조그맣고 그렇게 <laughs> 화장실 공용으로 사용한다고 하는데, 아까 전에 제가 그 보여드렸던 제 숙소 건너편에 그 미카도, 그리고 제 숙소 오아시스, 여기는 방 안에 화장실이 있다고 해서 여기를 선택하게 됐고, 이 지하철 세 정거장밖에 안 왔는데 분위기 너무 다른데? 너무 뭐가 없다. 사람도 없고 지나다니는 차도 없고, 그죠? 저번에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그 오사카 시내와는 분위기가 너무 다릅니다. 이렇게 세탁할 수 있는 곳도 있고, 삼백 엔, 삼천 원짜리 코인 세탁기.
삼백 엔이면은 일본에서는 싼 편인가? 어우, 냄새 너무 좋다, 냄새. 어, 사람 엄청 많은데? 와, 여기 사람 엄청 많은데 냄새 진짜 죽인다. 와, 저 고기 봐요. 어, 여기 왜 이렇게 사람 많어? 냄새는 죽이는데 약간 그 있잖아요. 돼지고기 그 내장류나 이렇게 좀 안 먹는 부위들을 막 그 뭐라 할까 막 철판에 구워가지고 그냥 한꺼번에 이렇게 주는 약간 그런 식당 있잖아요. 한국에도 약간 그런 느낌 나는데? 제가 지금 저쪽에 있는 숙소에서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보다는 이쪽 블록으로 넘어갔을 때 좀 더 그 슬럼가 느낌이 난다고 합니다. 뭔가 약간 스산한 분위기가 난다. <laughs> 글쎄 모르겠습니다. 낮 시간이어가지고 사실 슬럼가라고 표현하는 곳들이 그렇게 위험할까 싶기도 하고, 그리고 사실은 지금 굉장히 많이 안정화돼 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오, 오사카에 엑스포가 열리고 있는데 그 엑스포 때문에 오사카 시에서도 어느 정도 해결을 하려고 했던 부분도 있고, 그리고 노숙자들이 점점 고령화가 됐잖아요. 예전에 한때 엄청 위험하다고 했던 그분들의 나이가 이제 올라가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약간 그 진짜 슬럼가나 옛날에 그 위험했다, 치안이 정말 안 좋다라고 했던 분위기에서는 조금 탈피하고 있는 그런 분위기라고 합니다. 와, 근데 이렇게 쓰레기가 참 시내에는 정말 보기 힘든 그런 부분인데도 이렇게 있네. 지금 돌아다니면서 느낀 건데 왜 이렇게 낮부터 다들 술을 먹냐? 어, 여기 안에도 지금 사람 엄청 많은데? 가격도 글쎄요, 가격이 엄청 싸다. 이런 거 지금 이백구십 엔, 삼백사십 엔. 사람 엄청 많아요. 일단 자리가 없어서 들어가진 못하겠고. 아, 요런 분위기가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한데? 보시면 이렇게 노숙자들, 그냥 앉아 계신 분들, 진짜 노숙자인지 아니면 방에 있는데 방이 답답해서 <laughs> 나와가지고 그냥 앉아 있는지까지는 제가 모르겠지만, 자판기도 가격이 엄청 싸다고 들었거든요. 음료수 하나에 백 엔밖에 안 하네. 아까 제가 있던 숙소 근처만 해도 한 백사십 엔, 백구십 엔 했었는데, 근데 그런 거 치고는 이런 거 보면 다 숙소 같은데? 건물들은 그래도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길거리가 너무 조용하다. 근데 이런 것들을 보면 약간 그런 느낌이 나죠. 건물 외관에 낙서 같은 거 이런 거 많이 되어 있는 그런. 어, 그리고 여기는 더 싸. 음료수가 오십 엔, 뭐 칠십 엔, 육십 엔. 어, 진짜 싸네. 여기도 커피 같은 거 육십 엔, 이런 거 오십 엔. 이런 골목들 보면은 이런 게 아마 달방일 겁니다. 이렇게 몇백 엔 이렇게 써 있잖아요. 요런 숙소들. 이런 데가 진짜 가격이 싼 숙소들이라고 하는데, 이런 건 얼마니? 집세 삼만 엔부터 삼만 육천 엔. 한 달 월세가 삼십만 원이니까 일본에선 굉장히 싼 편이겠죠? 아, 여기는 뭐라 할까? 동네 할아버지들이 다 나와 있는 듯한 느낌? 이분들이 다 노숙자라는 건가? 아니, 근데 여기 보면은 낮부터 이렇게 술을 드시고 계시잖아요. 아니, 근데 신기하다. 노숙자처럼 생긴 분들이 낮부터 술을 마셔. 낮에 먹을 술값이 있나? 다시 상가 쪽으로 들어오긴 했는데 뭐야? 벌써 술 먹고 노래하는 거야? 그런가 봐요. 아, <laughs> 여기 안에서 술 먹으면서 노래하는, 벌써부터? 지금 낮 열두 시 이십육 분인데? 아니, 이렇게 빠찡코들이 있네. 주변에 보니까. 여기 들어가도 되는 거야? 여긴 뭐지? 사람들 엄청 많아. 어, 뭐야, 사람들 엄청 많은데? 아니, 근데 되게 사실은 차림새만 봤을 때는 어르신들 굉장히 가난해 보이고 사실 진짜 그게 노숙자 같은 느낌이 나고 하는데 그분들이 술을 먹고 있고 빠찡코 하고 있고 어디선가 돈은 있나 봐. 그죠? 돈이 없으면 저런 걸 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참 아이러니하다. 뭐가 뭔지를 모르겠다 나도. <laughs> 여기가 이제 와, 여긴 노숙자들 진짜 많아 보인다. 음, 이런 분위기가 있구나. 또 여기는 무슨 공원 같은 데인데 아까 전에 봤던 공원이랑 되게 바, 분위기가 조금 여긴 조금 다른데? 여기는 조금 분위기가 위험해 보이는, 낮인데도 약간 야쿠자 같은 느낌의 그런 사람들도 있고 자기들끼리 싸움 붙은 것 같은데? 제 뒤로 보시면 이런 분위기입니다. 이런 분위기. 비둘기 공원 같은 데인데 대부분 다 노숙자분들로 보이는 그런 분들이 이렇게 앉아 있고, 아까 전에 그 공원에는 조금 옷차림이 괜찮은 분들이 많았다면 여기는 조금 옷차림들이 조금 확실히 행색이 좀 그래요. 저기서 젊은 사람이랑 노숙자 같은 아저씨랑 조금 막 뭐라고 하고 있는데 다 사람들이 쳐다보고 있어. 여기는 제가 봤을 때 카메라를 막 들이밀면서 찍으면은 시비 붙기 딱 좋겠는데? 그래서 함부로 저런 분들한테 카메라 들이밀고 막 이렇게 촬영하기가, 제가 여기 이제 오기 전에 유튜브 영상이나 이런 걸 조금 많이 찾아봤어요. 얼마나 위험한지 진짜 모르니까. 그리고 그런 분들이 어떻게 여기를 구경을 하셨는지를 좀 동선을 봤는데 그 영상에서 보던 거랑 제가 직접 와서 보는 거랑은 느낌이 좀 다르다. 더 위험해 보인다, 눈으로 봤을 때는. 정신 이상자들이 막 있다. 좀 막 소리 지르고 길거리에서 그런 분들도 좀 있고.
가격을 보니까 육백오십 엔, 칠백오십 엔 이렇게 써 있는데 들어가 볼까요? 그림이 위에 있는데 여기가 제일 맛있어 보이는데? 요거 맛있겠는데? 응, 어. 응, 그냥 콜라. 응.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라이스.
Rice.
응.
えー、 small, big.
아, big. 예, big. 자, 여러분 제가 시킨 치킨 남반이라는 게 나왔습니다. 약간 가라아게 위에다가 요 소스 올려져 있는 약간 요런 느낌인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게 big size. 그냥 뭐 엄청 크진 않네. 자, 음, 비주얼에서 느껴지는 그 맛 그대로. 음, 너무 맛있다. 아, 일본은 어딜 가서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 완전히 깨끗하게 비웠습니다. 밥 사이즈 꽤 컸는데 먹다 보니까 다 먹게 되네. 약간 짭조름하고 달달하고 해가지고 그래도 잘 먹었습니다. 일어나죠? 가격은 천사백오십 엔 나왔습니다. 카드 오케이?
あ、あの、 cash only.
Cash? Cash? 오케이. 제가 지금 아이린 지구의 약간 어두운 모습, 약간 슬럼가라는, 근데 낮이라서 아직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조금 분위기가 확실히 다른 오사카랑 달랐잖아요. 저 뒤에 지금 보시면 노숙자분들도 계시고, 여기 자전거 보면 딱 노숙자분들이 사용하는 자전거 같지 않아요? 막 비닐봉지랑 <laughs> 뭔가 바리바리 이렇게 앞에 바구니에 담아져 있는 거 보면. 근데 신기하게도 이 바로 옆 블럭은 또 번화가입니다. 멀리 떨어져 있는 그런 지역이 아니라는 걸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여기서 바로 그 한 블럭 가면 얼마나 번화가인지 그쪽으로 한번 슬슬 걸어가 볼게요. 자, 지금 걸어서 한 삼 분 정도 나와서 큰 도로까지 나왔습니다. 여기를 딱 보시면 앞에가 약간 아직까지는 그런 분위기잖아요. 근데 잠깐만 큰 대로로 나오면 아까 분위기랑은 조금 다를 분위기. 저 메가돈키 엄청 큰 건물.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사람들이 많이 가는, 관광객들이 많이 가는 그런 지역이라고 합니다. 아, 그리고 여기 앞에 제이알 노선이 있거든요. 이 신이마니아라는 제이알 노선이 요 앞에 있는데 여기가 간사이 국제공항까지 한 방에 가는 전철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여기 숙소에 머무시는 분들은 공항에서 왔다 갔다 하기도 되게 편한 지역 중에 하나예요. 사실 이번에 오사카 와가지고 아직 돈키호테 한 번도 안 가봤는데 호텔 체크인 시간도 남았겠다. 한번 돈키호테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진짜 돈키호테 오랜만이다.
옛날에는 캐리어도 여기서 다 사고 그랬었는데 제가 십이 년 만에 오사카 방문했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대형 캐리어가 얼마쯤 하니? 그때 되게 쌌었는데 이게 지금 중간 사이즈 같은데 십오만 원 돈 하네요. 큰 사이즈는 만 구천구백구십구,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십만 원 돈 하는 캐리어. 어, 요런 캐리어 괜찮아 보이는데? 십삼만 원? 어, 엄청 부드럽네. 이거 십삼만 원이면 괜찮네. 근데 이게 made in Japan인가? Made in China네. <laughs> 또 돈키호테 왔으면 주류를 한번 봐야죠. 아유, 오자마자 참이슬 삼천 원. 이십오 도짜리. 와, 이거 몇, 이거 뭐, 뭐야, 몇 리터야? 일 점 팔 리터 만 원. 이런, 이런 것들은 다 사케 같은 거 같은데, 이런 거 사이즈 일 리터 정도 되는 거 다 한 구천 원 돈 합니다. 팔, 구천 원 정도. 그리고 이쪽은 이제 위스키가 시작되는데 블랙라벨 삼만 한 오천 원 정도 하는 것 같고요. 잭 다니엘은 이만 한 팔천 원 정도. 그리고 일본에서는 이게 또 엄청 대중적인 술이잖아요. 예전에 우리 추성훈 형님이 이거 먹고선 엄청 괜찮았다고 했던, 어, 선토리 이거 지금 가격 보니까 천사백팔십 엔이니까 한 만 오천 원 정도 하는 겁니다. 그나마 제가 또 들어봤던 발벤이라는 거 십이 년산인데 구만 원 돈 합니다. 이게 다사이 요거 우리나라 사람들 진짜 많이 사가는 거잖아요. 이거 다사이 아마 요거 옛날에 내가 요거 후쿠오카 갔을 때 샀던 것 같다. 요거 지금 팔천오백구십 엔, 한 팔만 육천 원 돈 하네요. 이거는 이제 나무 상자 포장이라 좀 더 비싸고 똑같은 건데 요거지, 요거 요거 팔천이백구십 엔 요 정도 합니다, 가격. 여기 저기 이제 저 히비키도 유명하죠. 십칠 년산이 지금 팔만 구천구백 엔, 한 구십만 원 돈 하네요. 이십일 년산이 백만 원 돈 합니다. 와, 따 비싸다. 조니워커 블루라벨이 만 구천구백 엔, 우리나라 돈으로 한 이십만 원 정도 합니다. 그럼 싼 건가요? 어, 한국에서 얼마에 파는지 모르겠지만 한국 분들이 일본 와가지고 술 많이 사니까 하여튼 술값은 요 정도 한다는 거. 요거 이치란 라면이지. 요게 유명하지 않아요? 일본 라멘 요거 많이 사가시지 않나? 이게 지금 개당 오백사십육 엔, 오천오백 원 정도 합니다. 지금 제가 요거 한국에서 얼마에 파는지 지금 검색해 봤거든요. 요거 똑같은 거 직구하면은 잠깐만, 이게 다섯 개 이만 천 원, 다섯 개 이만 천삼십 원. 이거 얼마야? 이천백이십구 엔이네? 야, 이씨, 그냥 직구로 먹으면 되네. 굳이 사갈 필요 없구나. 쿠팡 대단하네, 이씨. 쿠팡에서 사는 게 최고였어. 어? 이거 성인용품 파는 데인가 보다. 들어가 볼까? 그렇네. 어휴, 이런 거 딜도 같은 것도 팔고. <laughs> Oh my god. Oh my god. 종 성인용품들. 어? 이거 그 유명한 거 아닙니까, 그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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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씨, 이거 화면에 어떻게 내보내야 되냐? 여성용품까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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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이고, 구경 잘했습니다.
일단 구경 싹 하고 밖에 나왔습니다. 슬슬 시간이 이제 체크인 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으니까 호텔 들어가서 일단 체크인 하고.
Five or six.
five oh six. 아, yes. Okay. Thank you. 간단히 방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여기가 굉장히 방이 작아요. 지금 딱 봐도 작은데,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단 책상이 있는 거 너무 마음에 들고, 조그만한 single bed, 그냥 진짜 일 인용 잘 수 있는 헤어드라이어 있고, 그 다음에 밖에 뭐 창문을 열 일은 별로 없겠지만 그래도 혹시나 어떤 건지 한번 볼까? 아, 건물 view? <laughs> 진짜 전형적인 일본 화장실. 그래도 욕조는 있네. 이렇게 있고, 제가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아이린 지구에는 숙소가 엄청 좋은 숙소가 거의 없어요. 이 하여튼 슬럼가라는 어떤 이미지 때문에 그런 건지 비싼 호텔은 없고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이런 숙소 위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지금 제가 가격이 음, 아고다에서 제가 오만 이천사백사십 원에 일 박 예약했습니다. 이 니시나리 아이린지구 쪽에서는 그래도 조금 비싼 편입니다. 오만 원이 넘어갔죠. 근데 지금 성수기라서 그래요. 성수기라서. 오사카에서 이 정도 숙소를 구하는데 오만 원 돈이면 굉장히 저렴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숙소를 저렴하게 이용하실 분들, 그런 분들은 이 아이린지구 이쪽, 어, 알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꼭 슬럼가 쪽으로 안 가면 되잖아. 아까 전에 제가 돈키호테 보여드렸던 그쪽 지역으로 가면 또 번화가고 뭐 음식점도 많고 쇼핑몰도 있고 그러니까요. 일단 저는 조금 쉬었다가, 어, 오후 시간에 다시 나가볼까 합니다. 아까 낮에 왔던 그쪽 아이린지구 약간 어두운 면을 볼 수 있는 그쪽 동네로 다시 왔고요. 이쪽에서 저녁 식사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아니, 인터넷에서 막 찾아보니까 여기 한국분이 운영하는 식당이 하나가 있대요. 그래서 거기를 가보려고 하는데 건물 자체들이 너무 어두워. 다 불 꺼져 있고 다 문 닫았고 일 층은. 이런 것도 그냥 되게 싼 월방 같은 그런 데인 것 같은데, 그 와중에 이런 조그만한 선술집 같은 거는 진짜 많아요. 오, 사람도 은근히 많네. 담배 연기 자욱하고 이런 술집들이. 여기도 노래 부르는 그런 주점 같고요. 이게 듬성듬성 있어, 식당들이. 오우, 여기 아저씨 그냥 길바닥에서 이렇게 주무시는데? 근데 날씨가 지금 꽤 쌀쌀하거든요. 지금 십육 도밖에 안 되는데, 아니 이런 날씨에 길바닥에서 그냥 노숙을 하면 아, 이 정도면 죽을 수도 있지 않나? 뭐 겨울엔 더 심하겠지만 지금 생각보다 되게 쌀쌀한데, 여긴 저녁에도 문 다 닫았네? 아무것도 안 열고. 아니 근데 운영을 하는 거야? 점심때 아까 여기 다 열었었나? 요거는 그냥 게임장, 빠친코 같은 그런 데인 것 같고.
여기 아까 전에 낮에 왔던 그 공원이구나. 아, 지금 이 시간에도 그냥 벤치 같은 데 이렇게 사람들 앉아있네. 아, 그리고 저기 티비가 있네. 저기에는 사람들이 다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뭐 드시면서 담배 피면서 술 먹으면서 게임 같은 거, 마작 같은 거? 뭐지? 뭐 그런 거 하는 것 같고. 아, 마작이 아니라 포커 게임 하고 있네. <laughs> 여기 유튜브라고 써여 있는 이건 뭐야? 아, 술자판기구나. 이백삼십 엔 이렇게 써있는 술자판기. 이거 신분증 있어야지 될 텐데, 이거 신분증 넣으라고 써있는 것 같은데 안 넣어도 아마 나오겠지? 아, 근데 여기에 지금 술, 그 맥주 같은 거 버렸을 때 오래되면 나는 냄새 있잖아요. 그 쓰레기장에서 나는 냄새, 그런 냄새 엄청 난다 여기서. 오사카에 이런 데가 있다는 게 진짜 신기하다. 죽은 도시 같습니다. 죽은 도시. 사람이 하나도 없어. 저런 분들 그냥 어르신들, 굉장히 형편 안 좋으신 분들, 어디서 주무시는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런 분들 모여가지고. 근데 참 신기한 거는 돈이 없고 노숙을 한다면서 어떻게 담배랑 술을 맨날 먹을 수 있지? 나 그것도 신기해. 또 그렇다고 구걸을 하시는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어디 근처에 있는 식당이라고 들었는데 그 한국분이 운영한다는 식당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문을 닫았네. 여기 보면 이렇게 어머니라고 써 있잖아요. 이 식당인가 본데 문을 닫았네. 아니, 그럼 여기선 못 먹잖아. 문을 닫았으니 딴 데를 가야겠구만. <laughs> 아이고 씨, 가는 날이 장날이다. 아유, 식당 찾기도 힘든데 여기 지금 빨간 등 있는 여기 식당 아까부터 왔다 갔다 할 때마다 봤는데 요런 데 한번 가볼까요? 여기 지금 안에 사람이 그렇게 꽉 차 있진 않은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가격대가 한 이백오십 엔부터 삼백구십 엔 그 사이에 이렇게 메뉴들이 있는데, 어, 글쎄 자리가 있을까? 선생 원 이렇게 생긴 술집에 들어왔습니다. 이자카야 같은 분위기인데 일본어 메뉴판을 주셨는데 뭐 알 수가 없으니까 번역기로 이 손글씨도 나오나? 오백오십 엔이네 병맥주가. 삿포로 병맥주 하나 먹으면 되겠지? 아, 옆에 분 드시는 저것도 맛있어 보이는데? 카레 우동 같은 건가? 맥주 한 병이랑 어, 우동 같은 거 하나 먹어야겠다. 어, 삿포로 비루? 에, 에, すみません。カレーうどん。 아, 예, 예, 예. 예, 오케이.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렇게 생긴 이자카야 선술집입니다. 분위기 되게 좋죠?
아마 사람이 많을 때는 저쪽에도 앉는 것 같은데 현재는 전부 여기 바에 앉아있는 상태예요. 원래 계획은 그 한국분이 하시는 식당에 가서 밥을 먹으려고 했지만 어쨌든 그게 안 됐기 때문에 그냥 진짜 길거리에 보이는 아무 식당이나 들어왔는데 분위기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이런 데가 오히려 더 맛집 아닌가? 제가 시킨 카레 볶음 우동 같은 게 나왔습니다. 이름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약간 야끼소바처럼 생겼지만 카레 베이스로 만든, 아, 향 너무 좋은데? 맥주 안주로 딱이다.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いただきます.
あの、ガソリン代はしゃあない。ガソリンでお金なかったら入れられへんから、そこはカードって。
음,
でも車検代
솔직히 얼마짜리인지 모르겠는데 맛있습니다. 아, 맥주 안주로 딱이다.
領収書、いや、あ、じゃ、商品堂じゃない。
아까 뒤에 메뉴에 국물이 있었잖아요. 국물. 그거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아, 미소 soup. 미소.
味噌。
어, 어.
ガス欠な
어제도 술 많이 마셨는데 오늘도 술 많이 마실 것 같네. <laughs>
通る、通る、通るんじゃないかなと思って、それやっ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미소숲 나왔습니다. 한국에서 일식집 가도 나오는 미소 된장국이지만 일본에서 먹는 미소 된장. 아, 맛있다. 아, 이건 밥이랑 비벼 먹어도 맛있겠는데? 밥도 하나 시킬까? Rice. 응. Small, small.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밥이랑 같이 해서. 음. 와, 잘 먹었다. すいません. Check please. 아, 오케이. 비용은 천사백오십 엔 나왔습니다. 깨끗하게 비우고 일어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Bye bye. Bye bye. 아유, 공복에 맥주 또 한 잔 먼저 들어갔더니 약간 알딸딸한데 어, 너무 잘 먹고 나왔습니다. 아, 맛있다. 자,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나요? 일본 오사카에서 가장 위험하다는 아이린지구에 와가지고 제가 오늘 하루를 보내봤는데, 실제로 노숙자분들도 많고 조금 위험해 보이는 듯한 인상을 가진 그런 어르신들도 좀 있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여행하면서 일부러 한 번 정도 이렇게 구경하러 오는 건 괜찮지만 그분들이랑 말을 섞는다든지 괜히 시비가 붙는다든지 이런 일은 없어야겠죠. 어쨌든 치안이 굉장히 안 좋은 동네라고 하니까 항상 안전이 제일 중요하지 않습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여행하실 때 조심하시고 안전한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십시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